토끼야, 뭐 하려고? 토끼 뭐 하려고? 응?
그래,
여우냥, 여우냥 여기 좀 보여줘. 응? 여우냥 팬도 있는데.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
냥, 냥,
냥, 여우냥, 우리 여우꼬리 같은 여우냥.
냥. <laughs> 지금 밑에서 축구 경기 아니라고. 아이들 이거 축구하고 싶어서 내려가고 싶어.
축구하고 싶어?
내려갔어. 그래, 그래, 그래.
타잔. 아, 역시 V50은 밝게 잘 찍히네요. 약간 여기 지금 그늘져가지고 어둡거든요. 불까지 켰는데 약간 지금 그늘져 있어가지고. 구름구름 오늘 자태가 아주 좋은데? 골드야, 왜 여기 있어? 골드야. 덩치는 산만해가지고. 우리 골드는 왕자님입니다. 이제 6개월 됐네요. 아이고, 토끼야, 그릉그릉 하면서 먹어. 응? 토끼가 지금 한 달 넘게 아프고 있어요. 여러분들 응원해주세요. 에휴, 엄청 아파가지고 격리시켜서 있었는데 이제 좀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운양 일로 와봐. 여운양!
가구나.
아이고, 다람이랑 오공이랑 왔네. 뭐하고 있어? 너네들은 뭐하고 있냐? 안돼! 이거 지저분해. 엄마 씻어주세요. 오공아, 5000.
아이고, 토끼 예쁘네.
야.
토끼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끼예요.
토끼예요.
<laughs> 반가워요. 토끼, 토끼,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어이구, 우리 토끼.
너무 올리셨어요.
네. <laughs> 토끼 아프지 마. 토끼 이제 다 나아가요.
그런가요?
조금만 더 힘을 내야 돼요, 우리 토끼. 좋은 거 많이 먹고 힘을 내야 돼요.
그렇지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파 봤어요, 우리 토끼가.
땀을 흘려가지고 목에 털에 땀이 많네요. 애기짓 하고 있어요.
아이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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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손을 들어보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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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리 와봐. 양이야, 양이야, 양이야. 이게 얼굴에 뭐 묻혔어? 이거 아빠 저거 먹었지? <laughs> 이거 묻혔지?
뭐 묻혔어?
<laughs> 이거 묻었네.
응?
안 떨어지네, 여기. 양양양, 영양, 양양. 아이고, 아이고. 가고 싶어요?
너무 올렸어요. 네. 얼굴 안 나오시기로 했다면서요. <laughs>
네.
오늘 지금 화장을 안 해서. 네. 뭐 대부분 얼굴 안 나오시는 분들의 이유가 화장을 안 하셨기 때문에 고양이 채널들이 <laughs> 네.
<laughs> 뭐 그렇죠? 네.
네, 그런 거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laughs> 좀 얼굴을 좀 잘 보여주세요.
우리 양이. 네, 우리 양이. 양이, 아차.
핑크 젤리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양이야. 아이고, 양이야.
무릎양이 연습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양이야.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 있겠습니다.
<laughs>
구름아, 귀에 약 바른 구름아, 귀 언제 나올 거야? 귀는?
두 개.
응?
잉. 야, 야, 야. 빨리 잡고 싶어요.
1월 12일생 우리 구름이.
야, 야, 양이야.
응?
귀여워요. <laughs>
언제 나올 거니? 구름구름, 구름구름.
안녕하세요.
안녕. 구름이는 뭐가 특징이에요?
시원한 구름이는 코지요.
못생긴 게 특징인가요?
<laughs> 코지요.
근데 좋은 물 먹고 코가 툭 튀어나오고 그랬어요.
그러네요.
엄마가 exotic인데 <laughs> exotic이 약간 불독처럼 찐코거든요. 근데 얘가 저희가 주는 좋은 물들을 마시고, 네, 뭐 와송이랑 하루살이랑 뭐 기타 등등 좋은 것들을 마시고 톡 튀어나와 버렸어요.
맞아요. 이렇게 됐어요.
네. 네, 보기에는 이렇지만 레가퍼랍니다. 네.
찡코 예쁘다 아파.
먼치킨, exotic 먼치킨 short leg 엄마랑 그 다음에 이제 ragdoll 아빠의 태어나서 귀랑 꼬리랑 무늬는 없는데, 네, 우리 구름이는 레가퍼랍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레가퍼랍니다. 레가퍼예요.
내 배도 하얘요. 정말 하얗죠? 아이, 고와, 부드러워.
지금 애네들이 막 놀고 있어가지고.
자, 구름.
다람다람 이제 온지 일주일 된 군산에서 온, 전라도 군산에서 온 군산 아가씨.
다람아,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애교가 철철 넘치고 이른바 개냥이라고 불리는
개냥이, 개냥이.
개냥이.
개냥이, 개냥이. 안녕.
안녕. 다람다람. 고양이들이 참 자기 이름 인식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려요. 지금 여우냥하고 오공이 조금 제외하고는 지금 다 지 이름 부르면 못 알아먹습니다. <laughs> 엄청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다람다람.
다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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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아,
다람아. 되게 오늘 순한데?
다람아.
자, 우리 타잔이는 정말 잡기 힘든 선수거든요.
<laughs> 너무 빨라요.
너무 빠르고, 네.
타잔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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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잔, 타잔.
레가퍼입니다. <laughs> 이래봬도. 네, 완전 겉으로 봐서는 렉돌이고요.
안녕하세요.
방금 전에 구름이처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난 정말 빠르다고요.
귀를 좀 닦여줬더니 <laughs>
빠르다고요.
정말 팔힘이 좋아가지고 나무 타는데 선수예요. 안녕. 눈이 파랗고 예쁘죠? 어우, 아이 예뻐요. 아이 예뻐라. 귀염귀염. 웬일이죠? 오늘 되게 얌전하네요.
왜 이렇게 얌전하죠? 우리 고양이?
에고.
다음 타자인가요? <laughs> 다음 타자가 될 때가 됐나요?
꼬리?
꼬리, 이롱, 여기 뒷다리가 포인트예요.
뒷다리.
뒷다리 약간 강아지처럼.
네.
네, 포인트입니다. 네, 점박이가 있어요.
점박이가 있어요. 점박이. 점박이.
아유, 젤리.
예뻐요?
젤리가 안 이뻐요, 얘는.
아쉽네요.
아쉽네요.
자, 퇴장합니다.
5000. 오늘 왜 이렇게 힘이 넘쳐, 5000?
우리 오공이 다 났어요.
응? 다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laughs>
막 놀고 싶어요? 놀 에너지가 막, 무릎양인데 지금.
원래 무릎양인데
무릎양인데 무릎을 전혀.
지금 밑에만 쳐다보고 있어.
핑크 젤리. 예쁘네, 우리 애기.
<laughs>
자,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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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